긴장된다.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laughs> 뭐 사는 게?
내가 쓰레기. 천 원. 오, 잘.
괜찮나? 거기서 다 보여요? 안 보인다면서!
네.
지컨 아세요? 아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컨입니다. 오늘은 포토이즘 촬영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트레저헌터를 재방문했어요. 빨리 트레저헌터님들을 보러 가볼까요? 우와! 거짓말. 오늘의 오오티디 어떠신가요? 팔 층으로 부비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미팅을 위해서
<laughs> 아니, 그걸 누가 이렇게 보여주기까지.
옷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진짜 미팅 하는데 이렇게까지 준비하는 거는 드물어가지고. 프라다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어.
프라다로 준비했어요. 네, 프라다 프라다로 준비했습니다.
<laughs> 왜 저래?
자, 잠시만요. 이게 자동이 아니라서
오, 넥타이 매는 법 생정해주세요.
네, 이거 제가 먼저 이렇게 해서 잡은 다음에 이걸 또 넣거든요.
네. 어, 참하다 참하다. 완전 한복 저고리 매는 법 같네.
넣으면은 약간 그거 비슷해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어, 오, 쉽지 않은 거였구나.
계속 일단 급하게.
와. 근데 저만 찍으면은 <laughs> 좀 그렇겠죠?
네. <laughs> 이제 네, 이제 하는 거죠. 사실 보여주기식이라서 이런 느낌입니다. 네. 일단 찍으면 됩니다. 요건 제가 그 뭐
아니 근데 지금 방금 아까 전 거 뭐죠? 이거 뭐죠?
하소연, 네. 아 이제 너무, 아니 진짜 아니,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보시면은 아니, 나 일이 너무 많아서 미쳐버리겠네.
<laughs> 이걸 누가 캘린더에다 저렇게 적어놔요? 재밌다.
지금 십삼 분 남았거든요. 십삼 분 속성으로 가시죠 일단.
갑시다.
네, 일단 제가 좀 여쭤보고 싶었던 게 지컨의 꿈은 무엇인가?
자, 오늘 트레저헌터가 저에게 첫 번째 질문.
네, 지컨의 꿈은 무엇인가?
지컨의 꿈은 무엇인가?
저는 네, 사실 이 크리에이터도 직업이기 때문에 그 어떤 꿈을 가지고 앞으로 뭐 어떤 걸 할 것이며 어떤 걸 하고 싶다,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저의 꿈은요, 일단 전 세계적인 글로벌적인 최고의 유튜버가 된 다음에 그 다음 삼십 대쯤에 작곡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노래도 부르면서 최고의 예술가가 된 다음에 사십 대쯤에 영화 감독의 거장이 된 다음에 한 오십, 육십 대쯤에 정계에 입문을 해서 칠십 대 전에 대통령이 될 생각이에요.
네. 네, 전 세계 글로벌. 네. 오.
지금 비웃으셨...
잠깐만요. 아니, 아니, 전혀 아니고 지금 저도 진지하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네.
그러면은 칠십 대가 아까 대통령이었나?
<laughs> 정말.
제가 가수인 올해 예 하고 싶으신 거 혹시 있으신가?
네. 저요?
올해.
그냥 하는 말인데 진짜 하고 싶은 거 물어보셨잖아요, 그죠?
네. 아, 진짜 하고 싶은 거예요.
저 여행 다녀보고 싶어요.
아, 예.
여행하면서 브이로그 찍고 싶고.
사실 요 말씀을 해주신 부분은 제가 참고해서 제가 또 다음 미팅을 또 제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행 가는 거예요?
왜냐면 사실 팔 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넘어가야 돼요 지금.
와.
지금 급해요, 지금 급해요.
<laughs> 잘 됐다.
할게 많아.
이런 식으로 계속 다 약속 받으면 되겠다.
아, 그렇죠, 그렇죠.
급한 걸 이용해서.
네, 그 저희 파트에서 최대한 잘해서 그 여행 상품을 마, 만들어서, 에, 사실 이건 만들어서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진행해보.
네. 여행 상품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만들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 트레저 헌터, 트레저 헌터, 트레저 헌터, 트레저 헌터, 트레저 헌터, 트레저 헌터.
제 말을 하나도 안 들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저 뭐 이거 끝나고 같이 또 식사하러 가시고 그때도 쭉 찍으면 되니까.
좋아요. 저 오늘 비웠어요, 방송.
아우, 네. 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는 거 먹어요.
네, 그리고 그때 일단 라면 말씀하시긴 하셨는데 그거는 그거는 일단 또 네, 저희가 그러면 포토이즘 촬영하러 가면서 또 논의를 해보시는 걸로 하시죠.
뭐 먹을까요? 라멘이요? 아, 지금은 안 땡겨. 아, 좋습니다.
네. 요거 발행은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십오일부터 팔월 칠일까지.
맛있겠다. 뭐 먹지?
제 말을 하나도 안 들으시는 것 같은데 지컨님, 네, 제가 지금 컨텐츠 열심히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 말을 좀 들으셔야 됩니다.
아, 그럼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팔로우가 영 명 요거 아주 리스펙하는 부분인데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궁금한 게 팔로우 영 명을 제가 이- 했잖아요, 전에.
진짜 궁금하게. 네네.
근데 이거를 저도 좀 깨고 싶거든요, 다시.
아, 그렇죠, 그렇죠.
다시 좀 하고 싶은데 이제 누굴 처음 팔로우하지?
네, 사실 저는 참고로 저는 일단 지컨 오피셜 팔로우 제가 해놨거든요.
네.
그것만 일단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마파를 제일 먼저 해달라.
아니, 꼭 그런 거 아니고 나는 뭐 내가 이제 뭐라 하는 건 아니고.
아, 마파 해달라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팔로우 영 명 유지하고 싶은데요.
에? 좀 섭섭하네 이거는.
<laughs>
팬미팅을 빠르면 진짜 빠르면 팔월 혹은 늦어도 구월에 했으면 좋겠고, 저는 이 처음에 말씀해 주셨던 여러 가지들이 다 접목되면 좋겠는데 노래도 부르시고 팬미팅 할 때, 그리고 뭔가 그림 같은 거 그려가지고 전시 같은 거 좀 하고 했으면 좋겠고, 예.
네. 전시 좋아요.
그리고 뭐 자작곡 같은 것도 혹시 하나요?
어, 한다면 해야죠.
어, 뭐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사실은 또 발매하는 그런, 아니, 그런, 그런 좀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겠다. 어, 너무너무 좋겠어요, 진짜.
예, 그냥 막연하게 그냥 와가지고 무슨 사인하고, 아, 물론 그것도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조금 더 그게 진짜 이 햄치즈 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음. 네, 음원 발매도 해주시고 팬미팅도 빨리 해주신다고 합니다.
제가 최, 그쵸, 예, 제 프라다 찐인데, 네, 사람이 명품이, 네, 그렇죠.
역시 프라다. 옷이 명품이 아니라 이분의 마음이 명품인 거예요.
네. 요거는 일단 전체적으로는 제가 정리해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와.
그리고 그,
아, 근데 기획이 왜 미음, 이응, 니은, 니은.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자주 쓰는 건데, 요런 느낌.
초성 퀴즈인가요?
네. <laughs> 그러니까 기억 이제 해야죠, 같이.
정답, 명이나물.
어? 명나이물인데요? 아니다.
그러네요. 명나이룰, 명이나룰이네요.
명나이물?
명이나룰로 노래 하나 반, 발매하죠.
어? 그러면 저기 명이나물로 사행시 하겠습니다. 명.
명, 명, 명.
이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laughs>
명나라에서 왔습니다.
이러지 말자. <laughs> 보물 찾기.
가시죠. 보물사냥꾼이죠.
그쵸.
저희 굿즈 쭉 나오는 것들 하고,
이건 뭐예요?
그 대표는 아니고 직원이죠.
아, 어? 닮았다. <laughs> 겁나 닮았는데요? 이거 약간 카카오톡 라이언 대표설 같은. <laughs>
<laughs> 아, 이게 저희 그 대표 캐릭터가 그 코카라고.
아니, 코카상인데요, 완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눈 이렇게. 아, 똑같아. 안 돼, 안 돼.
좋은 건가요? 진짜 다 왔어요.
포토이즘. 포토이즘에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지컨님을 위해서 다 막아놨어요. 영업을 영업을 중지해놨어요.
진짜요?
막아내.
우와, 야, 이거 너무 기분 좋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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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전생했다.
부스는 이쪽에서 진행하실 거예요. 요 네컷으로 오늘 저희 팬분들이랑 같이 촬영하시는 느낌으로 사진 촬영하실 거고요.
음. 음.
그럼 준비되시는 대로 바로 진행해
아, 네.
네.
보겠습니다.
긴장된다. <laughs> 이거 안 되는데, 잠깐만. <laughs> 나 이거 초를 이제 봤어요. 죄송해요. 무서운 게?
내가 쓰레기.
귀여워.
오, 잘하시네.
괜찮나? 거기서 다 보여요? 안 보인다면서!
네.
<laughs> 음, 무서운 게 진짜 좋아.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요. 이거 한 장 말고?
다시 촬영을 하고 이거는 그냥 소장용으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공짜 포토이즘이다. 와, 아싸.
적당히 찍었을 때 이거 줘야 되겠다.
<laughs> 망했다.
이트로.
이트. <laughs> 이트라는 말을 아시네? 이트 시작. 무서운 게?
아니죠. 이거는 따로 찍어서
무서운 게 진짜 좋아했고, 그 다음에 프레임 했고, 그 다음에 귀여워 했고, 그 다음에
하트 저거 꼭 써야 되겠네요, 보니까.
그래요? <laughs> 이번에는 모자 한번 써볼까요? 어? 어? 벌써? <laughs> 먹힌 느낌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야, 아, 힘들어.
샷 찍기 전에 열심히 하다가 샷 찍을 때 힘 빼버려가지고.
아, 그니까. 아, 그러, 그니까 그 직전에 해야 되는데. 하나, 둘. 아, 이거 잘 나왔다. 좋았어. 이제 그만. 끝! 기척하기 끝! 와! <laughs> 너무 웃기게 찍혔다. 이거 뭐야. 음, 쓰레기남. 정말 머리 먹히는 것 같다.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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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어, 네네.
더 찍으실래요?
아니요, 마음에 들어요, 이제.
Good.
너무 귀엽다.
이게 이게 진정한 부산 사나이의 맛이다.
아, 진정한이요? <laughs> 먹방 사나이의 에스프레소 먹방.
아,
맛있다면서. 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 먹을 줄 알아요?
아, 뭘 줄 알죠? 원래 이게 소금을
아, 진심?
그래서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아, 아, 어, 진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야, 맛이 달아져요, 더?
진짜로. 아, 확실히, 아, 그 이제 맛이 짜지죠?
짜져요? 짜지시는 줄.
아우, 짜.
<laughs> 어쩐지 너무 맛있었다.
너무 너무 짠? 잘, 잘 먹는 것 같아.
아, 개웃겨.
아, 일단 드셔보시죠.
아. 나도.
짠.
짠.
이거지.
채널 이름이 생각이 안 느끼하다.
그때는 소금을.
아, <laughs> 싫어, 싫어, 싫어. 소금 알이 건더기째로 있는데?
어? 잠깐만.
단맛이야?
설탕인 것 같은데.
설탕이에요? 그럼 왜 짠맛을 느끼신 거예요? 설탕이었어요?
진짜 그렇다 아닌데? 드셔보시죠.
아, 지금 거짓말.
아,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
너무 그만 그냥 너무 마약 같은데요?
아이, 거짓말 안 하지.
어?
설탕이라니까.
달다. 아, 뭐지?
실제로 에스프레소에 설탕 넣어서 먹거든요. 실제로. 근데 에스프레소 먹는 사람 거의 못 보지 않았어요?
네, 진짜 먹었어요.
네.
그 부심으로 에스프레소를 골라오셨죠.
실제로 그 이제 이탈리아에서는
아, 이탈리아 실제 가보셨어요?
아, 가본 적 있죠.
어.
제가 해군을 나왔는데 훈련 중에 외국을 가는 훈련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카메라 왜 보세요? <laughs> 왜 나 안 보고 카메라.
아, 햄치즈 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거지.
유튜버예요?
해당 내용에 대해서. 이게 다 편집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니요. 이탈리아 음식이 그렇게 맛있구나.
아, 딱 진짜.
아니, 누가 커피를.
아, 딱 진짜 이탈리아에서 먹던 딱 그 맛이에요. 진짜로.
아, 네, 알겠어요. 나오고 있어요?
아유, 완전.
어.
맛이 어떠신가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죠.
그쵸. 짠. 냠냠냠냠. 너무 좋아하시는데? 나의 이 베스트 크리에이터를 위해서 이 분량도 뽑아주고 에스프레소도 먹고.
네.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감동적이세요.
아, 진짜 이탈리아에서 먹던 딱 그 맛이라 이거.
아, 진짜 짜증나, 이탈리아.
보통 저희 나폴리 같은 경우에는 서서 먹거든요. 서서 먹어요. 예. 서서 먹고 앉아서 안 먹어요. 이렇게.
저 지금 서 있어요.
예.
카메라가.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뭔가 누가 나를 위에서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 이게. 누가 나를 내려 냠냠냠냠냠 이렇게 하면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머리를 냠냠. 죄송해요. 제가 너무 아, 창소리 좀 내지 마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제가 팔십구 년생. 어? 나이 많은 사람 혹시 비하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멋있다. <laughs>
그 표정이 앞에 팔자를 최근에 보신 적 있으신가요?
팔자요? 여기 이거요?
예?
아, 앞에 팔자를 보여드려요.
방송하기 쉽네 요즘에.
쉽던데요? 이렇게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팔십 년대생을 잘 못 보잖아요.
그죠? 칠십 년대생은 봤어도.
부모님 혹시 칠십 년?
<laughs> 네. 어, 근데 얼마 차이 안 나네, 그러면?
사실 저한테는 거의 형님, 누님, 누님 형님 거리고 맞죠?
아! 어머, 누님. 저희 어머니한테 한, 한 말씀.
아, 누님 반갑습니다. 케어해가지고 매니지먼트 쪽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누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고마워. 누나 너무 걱정하지. 어머니가 보시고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진짜 근데 얼마 잘 안 나시고.
근데 이거 너무 여기다 두면 너무 그것이 알고 싶다 같아.
아, 제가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제가 진짜 팔십 년생을 지금 처음 만나보거든요. 팔십 년대생들 솔직히 저보다 나이가 많긴 하잖아요. 아니, 비하 발언이 아니고 진짜 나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우산을 드는 참 다정한 이 모습 담아드렸습니다.
좀.
트레저헌터는 다정하다.
아, 엄청 다정하죠 기본적으로.
트레저헌터로 오행시 한번 해볼까요? 트, 트,
트.
트,
어, 진, 아까 근데 제가 원래 이야기했을 때 안 했으니까 트.
트.
어, 트.
<laughs> 계속 둘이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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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진지하게. 진짜 진지하게.
진지하게 트.
포토이즘, 포. 아, 이거 진짜 해야지.
에?
포토이즘, 포.
아니 왜 포,
아, 이거 왜냐면 그 오늘 그 프레임도 찍고 왔으니까 요거는 좀 해야 된다. 자, 오 초 제가 생각할 시간 드릴게요. 오, 사, 일.
삼.
자, 포. 빨리 하라잖아.
포악하다 진짜.
<laughs>
포토이즘 이런 거 하는 건 너무 슈수들만 하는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이뤄질 줄 몰랐어요, 꿈이. 시작해서 이 주 정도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주 정도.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꽃등이 너무 좋아하고 너무 좋으면 꽃등이는 인상을 써요. 오늘 완전 열일하고 왔다. 손, 손, 엉덩이, 엉덩이. 어, 어, 줬어. 어, 어, 얼떨결에 줬어. 입, 입, 입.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gasps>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눈곱. 아, 눈곱은 왜 안 줘? 실망이네요. 오늘 트레저 헌터 갔다 온 브이로그 끝! <laughs> 새로운 소속사가 생겼어요.
망고님, 유한빈님, 체링님,
하은님, 베리님, 제로님, 텔레비님,
로아키님,
사토카 야네님, 부영앙님, 유경님, 스페님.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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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